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전세버스 회사에 입사하는 과정과 운전 테스트에 해당하는 내용까지를 간단하게 담아보았습니다. 요즘 양성교육을 받고 버스회사에 취업하려는 분들이 많아요. 마을버스 업체를 두드리는 분들도 계시고 전세로 오려는 분들도 계시고요. 아 참고로 전세버스는 굳이 양성교육을 받지 않아도 입사가 가능합니다. 온라인 교육 접수에 실패하시는 분들이나 뭐 현실적으로 화성, 뭐 상주 그 교육장이 너무 멀다 싶은 분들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노선버스가 목표라면 교육을 받으셔야 합니다. 여러분은 버스회사에 입사한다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세요? 보통 어디든지 이제 업종을 떠나서 입사를 하려고 면접을 생각하면 옷도 막 정장도 입고 구두도 입고 막 갖춰 입고 그러지 않나요? 버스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가고자 하는 곳이 뭐 대기업에 비하면 한없이 작아 보이는 버스회사일지언정 첫 만남의 이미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는 제 이야기인데 제가 지금 말고 이전에 다녔던 회사에 처음 면접을 보러 갔을 때예요. 저는 그냥 등산복 차림으로 되게 간편하게 입고 갔거든요. 뭐 면접 자체의 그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고 뭐 물어보시는 내용에 대해 답하면서 진행되던 도중에 이제 말미에 복장에 대한 지적을 들었습니다. 여기가 버스 회사가 아니라 대기업이었어도 그렇게 입고 왔겠느냐. 아, 여기서 저도 좀 민망해지면서 이제 한 가지 깨달음을 이제 얻게 되었죠. 사실 예전에 일할 때는 뭐 늘 등산복에 뭐 편한 바지 대충 입고 귀에다가 블루투스 하나 딱 끼고 그러면 이제 기사의 완성? <laughs> 그렇게 하고 운전했던 터라 좀 묻어내진 면도 있었습니다. 면접은 회사와 제가 처음 만나는 자리예요. 진심을 다해 나를 보여줄 수 있어야 하니까 복장도 꼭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어차피 그날만 입을 건데요, 뭐. 물론 그런 거를 신경 쓰지 않는 회사도 있긴 한데 구직자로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면접 내용은 뭐 담당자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겠는데 그냥 솔직하고 짧게 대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뭐 보통 뭐 어려운 질문은 없어요. 뭐 일반적으로 뭐 전에 뭐 했냐, 뭐 면허는 언제 땄냐, 뭐 이런 것부터 뭐 초보자와 뭐 경력자에 따라서 뭐 조금씩 물어보는 건 다르겠지만 어떤 내용에 대해 답을 할 때 뭐 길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긴장도 하고 있을 텐데 횡설수설하게 돼가지고 좋지 않을 수 있으니까 되도록 짧고 간단하게 대답하면 되겠습니다. 뭐 압박 면접 이런 거는 거의 없어요. 그냥 왜 일하려고 왔어요? 버스 왜 하려고 하세요? 뭐, 뭐, 뭐 이런 뭐 간단한 거예요. 뭐 집은 어디예요?
등등등. 면접을 마치면은 보통 이제 운전 테스트를 받을 건데요. 그 회사에서 보유한 차량 중에 당연히 새 차는 안 시키죠. 연식이 좀 있는 차들로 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꼭 출발하기 전에 의자에 딱 앉아가지고 의자 조정하고 내 몸에 맞게 사이드 미러도 딱 좌우 본 다음에 맞추시고, 그리고 가능하다면 이제 클러치를 밟고 기어를 하나하나 다 넣어서 이 차의 기어 유격은 어떤지, 뭐 들어가는 정도는 어떤지, 그리고 한번 얘기하고 일 단 넣고 살짝 클러치도 떼셔가지고 유격이 어느 정도에서 먹히는지 이런 거를 미리 확인해 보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부드러운 출발은 반 이상 먹고 들어간다고 봐도 됩니다. 자신감을 잃지 마시고 전세버스로의 취업 꼭 성공하시길 빌겠습니다. 여기서 처음에 기어봉, 아 이거 빛, 빛나서 안 보이네. 그냥 한 이 정도에서 그냥 찍어줄게요.
이 정도에서 그냥?
아, 저거 찍혀있는 이거 삼 단, 일 단, 일 단 후진 다 넣을 때는 삼 단 넣었다가 그 다음에 하나씩 넣어주시고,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, 육 단 한 번씩 넣어보고, 사이드 채운 상태에서 일 단 넣고 살짝 클러치를 떼면은 힘 받는 지점 알피엠 꼼짝꼼짝 하면서 요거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끝!
끝.